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광주시장배 족구대 성남파워 대 하남미사의 경기입니다. 자, 성남파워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조동철 선취점. 오, 오, 네터치군요. 네.
왜 이렇게 안 보였어?
아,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가지고 족구를 못했습니다. 안 좋은 일.
알아, 안 들었어. 얘기는 들었는데.
네. 어, 형님 화목족구에 계시더라고요. 네, 오 대 오입니다. 하남미사 공격. 엄강현. 그리고 조동철. 아, 아웃이네요.
저는 태규 뒤에요.
어?
태규, 김태규.
어. 어디 팀으로 왔어?
은공, 성남 은공에 가입했습니다. 이제 족구하면 백 개 되니까 운동. 성남에도 한 번씩 오십시오.
언, 언, 언제부터 운동한 거야?
저 이제 한 달 돼 갑니다.
아, 그래?
몸 좀 많이 올라왔어요.
아, 그래? 힘들지? 미, 미사가 잘하는 애들이 없는데? 비슷하게 가네? 이기네?
이제 그 페인트가 좋네요. 앞에 턱 놓는 거. 네, 조동철 선수 멋진 페인트였습니다.
그리고 그, 어, 감각 있네, 쟤.
오, 초구. 엄강현 이 구 때리죠. 조동철.
여기 나가더라.
어, 저기 하남미사 공격수 이름 아나요 혹시?
몰라.
아, 좋다.
감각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카. 네, 김상근 자수비의 왼발이었습니다. 육십 대부 나가네요. 어, 강현이 형도 육십 대죠.
음.
네, 수비수, 파워 수비수 두 분은 육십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앞라인은 사십 대. 자, 김상근 서브. 어, 붙어주고. 아.
운동 능력이 좋네.
네, 강현이 형님도 육십 대. 형님, 세터 성함 알아요? 우리.
이영주. 이영주.
아, 저분이 이영주. 아. 아이고, 나갑니다. 아웃. 자, 십 대 칠로 리드하는 미사. 그리고 지고 있는 파워의 공격. 네트 도움을 받으면서 득점. 자, 공격수의 서브. 아, 좋네요. 조동철. 자, 구 대 십일로 뒤지고 있는 파워의 서브. 이영주. 세타. 들어갔습니다.
자신 이겼나 보다?
아, 간신히 이겼어요, 간신히.
어, 힘들게 하던데?
네, 깔짝깔짝 해가지고 아주 힘들었어요.
어, 그 깔짝을 보이기도 하고. 근데 봤잖아, 그 깔짝을 다.
자, 십 대 십이. 두 점 뒤지고 있는 파워. 자, 수비하겠습니다. 볼까요? 성남 파워. 십삼 대 십으로 하남미사가 리드합니다. 자, 김상근 좌수비 서브. 아, 십사 대 십일.
코트로 갑니다. 사, 관내 삼 부, 관내 삼 부, 권지영, 청룡 피티 삼 코트로 출전하세요. 코트로 올라갑니다. 관내 사 부, 권지영 족구단, 황가 A, 황가 A, 권지영 족구단 칠 코트로 출전하세요.
일 세트 십오 대 십이.